저 뭐야?
아, 오늘따라 왜 이리 싱싱하냐.
에? 어! 왜 저러실까?
저 닭발 아니야?
어! 어!
아, 저걸 그냥 먹는다고?
어!
어우,
어!
어우.
아이고, 싱싱하다.
삼키나? 어! 아, 왜 이렇게 맛있게 드셔?
자기소개 한번 해주시면.
예, 저는 지금 50년째 날로 먹고 있는 생고기 킬러 김태호입니다.
50년째?
왜?
어머.
싱싱해 보이는데, 아. 간이 제일 부드러워. 구수해. 이 맛이요?
근데 지금 50년째 지금 계속 이걸 먹는다고, 생고기를?
응? 염통 좋네?
왜 이러세요? 왜?
왜 드시는 거야?
혹시 부위별로 맛이 다른가요?
예. 그렇죠. 간은 맛 그대로 피맛이 나면서 염통하고 간은 피맛이 나면서 부드러워요. 눈에 좋다 해서 이제 자주 먹는 편이고요. 똥집은 아삭아삭 씹히는 식감이 너무 강하고, 다리살은 식감은 조금 좋은데 비린내가 없어요.
야, 이제 또 구워 먹어야지, 요리를 해서 먹어야지, 조리를 해서 드시.
아, 난 그래.
어우, 야.
난 이게 제일 이해가 안 가.
그래서 이제 자주 먹는 편이고요.
야.
날개는 그리 맛은 없어요. 껍질이 많다 보니까 살은 적고, 그래서 날개는 잘 안 먹는 타입이에요.
어머, 이게 무슨.
쫀득쫀득하니. 그래서 식감은 최고 좋은 게 똥집인데, 똥집이 확실히 맛있네요. 잘 지고 식감도 제일 좋고.
아, 왜 이렇게 맛있게 드셔?
혼자서 3kg, 4kg를 앉은 자리에서 혼자서 다 먹습니다.
어우.
3kg에서 5kg까지 먹어요, 혼자서도. 3kg 같으면은 10분 안에 후다닥 다 먹어버려요, 지금도.
아우야, 보기만 해도, 저 뭐야? 아우.
아니, 왜 저렇게 드실까?
이제 고기 그거 먹으면 먹을수록 힘이 세지고 추위가 안 타고 겨울에 감기가 그만큼 안 걸리더라고요. 피곤한 거 덜 느껴지고. 그래서 생고기를 더 좋아한 것 같아요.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왔습니다.
아이고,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, 이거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이제 구워 드시나 보다. 여기 식당 같은데?
사장님, 오리 소금구이하고 등심으로 좀 해주실래요? 삼겹살 말고요. 예.
자, 한 잔 받으십시오. 네. 고생하셨는데. 날씨 더운데 고생하셨습니다.
자, 고생하셨습니다.
배를.
자, 기름 소금장 좀 갖다 주세요.
아, 맛있겠다.
좀 이따 켜요.
어.
됐나? 아니.
자, 내가 골라줄게.
아니요.
아무거나 줘도 못해, 이건.
주는 대로 먹어.
네.
와, 진짜 대박이다.
정수지.
아니, 그건 됐어.
이거 저기 뭐야. 오리는 뺏어 먹어라 그런다.
그죠?
야, 진짜 대박이다.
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냥
와, 대박!
동료분들도 아나 봐. 원래 저렇게 드시나 봐.
어예, 감사합니다. 이건 이따 불판에 구워서 드셔야 되는 거 아니요?
그냥 먹어봐.
나는 괜찮은데. 예, 딱 두 개로 딱 이렇게 막아놓고.
자, 맛있는 거 줄게.
아유, 감사합니다. 이렇게.
이거는.
봐봐, 생고기 먹으면은 이것도 자동으로 아, 이렇게 오그라지는 게. 생고기 먹어야만 이게 된다고, 이게.
괴물이요, 괴물 완전히. 지금.
할 수 있어요?
욕 봤어.
생고기를 먹으니까 힘이 이렇게 생겨요. 그러니 안 먹을 수가 없잖아요.
야.
아니, 언제부터 생고기 먹은 거야?
어렸을 때부터요. 이게 한 50년 됐어요, 지금.
어머.
익은 거는 잘 안 먹는 모양이지?
익은 것은 아예 배가 고파야지 한 2인분 정도 먹고, 그렇지 않으면 1인분 이상은 못 먹겠어요, 느껴서.
우리는 이거 죽어도 생으로 못 먹어.
생고기도 그러면 다른 생고기도 다 먹는 거야?
그렇죠. 있으면 다 먹어요.
다른 거 뭐 특별하게 먹어본 거 뭐 있어? 바퀴벌레도 먹어봤나?
아이, 그런 거 못 먹어요.
바퀴벌레도 먹지.
아, 그건 고기가 아니에요, 고기가.
어?
고기가 아니라서 해물식품이라서 난 그런 건 안 먹어요.
아니야? 도 먹지.
그건 고기가 아니에요.
날걸 먹으면 소화도 잘 되고 아무 이상이 없는 거예요?
아, 예. 지금까지 배탈 난 적이 한 번도 없어요. 앉은 자리에서 3kg에서 5kg까지 묵어봤는데 그래도 배탈 난 적이 없어요. 생고기뿐만 아니라 횟집 가서 회를 먹어도 그래요. 혼자서 5kg까지 먹어요.
5kg가 들어가?
글쎄요, 원게 좋아해서 그런가 봐요. 잘 들어가요.
아하.
형제지간에도 그만 생고기 먹는 사람 있었을까?
없어요. 아버지하고 나.
아버님?
아버지가 나를 코피 흘려 산다고 자꾸 먹이다 보니까 이게 몸이 건강하면 코피도 멈출 수 있다고 먹으라 먹으라 해서 초등학교 4학년 때 축구부로 활동하다가 상대편이 팔꿈치로 내 코를 쳤어요. 그때부터서 17, 18살 때까지 코피가 안 멈췄어요. 세수 하려고 이렇게 대면 코피 쏟아지고 이렇게 만지기만 해도 쏟아지고 병원 가봐야 인두로 지지면 머리 터져서 죽는다고 안 된다고 안 해주고 아버지가 아니 코피 쏟아진 거 영양보충 해야 된다. 그래, 아버지가 오라면 와서 먹고 그래라. 나을 수 있다 해서 그때부터 아버지 말만 듣고 생고기를 막 준 대로 먹었거든요. 코피를 이제 멈추고 싶어서 동네 잔치집에서 막 썰어주면 썰어진 대로 배부를 때까지 먹고 집에 오고 그랬으니까요. 어느 날 갑자기 그때부터 안 나오더라고요. 아무리 세수해도 코피 안 쏟아지더라고요.
어, 진짜?
아, 그래요?
야, 진짜 대박이다.
그 원인으로 해서 먹다 보니까 맛이 들려갖고 안 주면 내가 쫓아와서 아버지한테 주세요 주세요 하고 받아 먹었어. 어느 날 갑자기 코피가 딱 멈추더라고요.
병원에 가서 검사를 해봤어?
안 해봤죠?
한번 가봐. 병원에 안 가봐야지 그래도.
그러니까.
나이 먹고 건강이 최고요.
네.
그러다가 밤새 안녕 하지 말고.
아픈 데 없는데 자꾸 가라 해서 게 참 미치겠네. 안 갈 수도 없고.
생고기를 이렇게 드시다가 아프신 적은?
전혀 없습니다. 지금까지. 아무 탈난 적도 없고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, 김태훈님.
예.
네, 자리에 앉아보시고. 네, 오늘 어디가 불편해서 오신 걸까요?
아, 예. 저 어디가 불편한 것보다도요.
네.
생고기를 자주 많이 먹어서 주위 분들이 검사 한번 받아보라고. 생고기를 자주 많이 먹어서 저는 건강한데, 예, 예.
생고기요? 생고기요? 생고기면 뭐 육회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건가요?
아니요. 이제 닭, 오리, 예, 닭똥집, 오리똥집, 돼지고기, 소고기 막 그냥 안 가리고
닭이요? 그런 고기들을 이제 생으로요?
생으로, 예, 예, 날것으로 먹거든요.
안 익히고?
거든요.
아, 그러면 그렇게 뭐 드시고 탈나거나 그랬던 적이 없는 거예요?
네, 제가 지금 한 50년 동안 예, 생고기를 먹어왔거든요.
50년이요?
한 50년 동안 예, 생고기를 먹어왔거든요.
50년이요?
야, 의사 선생님도 놀랬네.
50년이요?
그래서 지금까지 배탈 난 적이 한 번도 없어요.
열난 적도 없고요.
예.
아, 굉장히 드문 케이스고 제가 소화기내과 하지만 거의 처음 보는 케이스거든요. 그래서 네, 일단은 한번 검사를 한 다음에 한번 상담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
아, 예. 예. 예, 예.
네.
이랬는데 너무 좋으면 어떡하지?
그렇죠.
아, 그럼 하지 말라고 그럴 수도 없고.
그러니까.
근데 이렇게 해서 무리가 올 텐데.
네, 됐습니다.
결과가 나왔나 보다.
네, 오늘 피검사 다 했고 저희가 기본적인 피검사에다가 고지혈증 수치, 염증 수치 다 봤습니다. 다 봤고 저는 좀 걱정을 한 게 민물고기를 드신 과거력이 있었기 때문에 혹시라도 간흡충 같은 게 생길까 걱정을 했는데
그렇지.
그것 때문에 초음파 봤을 때도 문제는 없었고요. 제가 걱정을 했는데 괜찮았고요. 이제 김태훈님은 간흡충에 감염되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고, 그리고 엑스레이도 약간의 이제 그런 기생충 같은 것들이 보일 수 있는데
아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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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약간의 이제 그런 기생충 같은 것들이 보일 수 있는데 폐도 건강하시고 심장 비대도 없으시고 뭐 피검사 한 것도 지금 59세 66년생이신데 전혀 문제 없습니다. 지금 나이대 분들도 훨씬 건강하세요. 체중도 괜찮고 골격근이나 체지방도 다 정상이시기 때문에
와, 대박.
지금의 건강에는 크게 문제는 없으시긴 없으세요. 다른 것보다 기생충 감염 아니더라도 닭고기나 돼지고기 먹다가 세균 감염이 생기면 식중독이 심하게 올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조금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.
예, 감사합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 네.
새참 시간이 새참 시간.
뭐 맛있는 거 가져왔어?
이거 드실라나 모르겠네, 형님들은. 이거 드실라나 모르겠네, 형님들은. 그냥 이렇게 찍어 먹는겨. 응. 응. 응.
야, 참. 이 맛있나, 이거? 이거 맛있다고?
응.
음. 아우, 진짜 이거 무슨 맛으로 먹어?
<laughs> 아, 진짜 맛있는데?
무슨 맛이 있어, 이게?
응.
에이, 입맛 버렸네. 에휴, 미쳐. 나 소고기 다 넣어.
알았어, 알았어.
야, 참.
아, 그럼요. 여건만 맞으면 언제 어디서든 간에 먹어야죠. 건강을 지키는 비결이기 때문에요. 네, 계속 먹겠습니다.